길었던 사무엘상 묵상 마지막 날입니다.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사무엘상에서 사울의 몰락은 이미 예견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지막은 스스로 목숨을 끊은 이후에 목이 잘리는 모습으로 그려지지요. 이스라엘에 요구했던 왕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생을 끝내는 사울의 죽음이 그려집니다. 사울의 죽음은 실패한 왕의 모습 그 자체이지요. 인생의 성공은 어떤 자리에 앉느냐에 달린 것이 아니라 누가 하라고 한 일을 지금 하고 있느냐에 달린 것임을 오늘 본문은 분명히 보여줍니다. 진정한 성공은 하나님이 맡기신 그 일을 그만해라 라고 하실 때까지 하는 것, 그게 성공이죠. 저는 인생에서 성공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도 그러신가요? 성공하길 원한다면 더 높은 자리, 더 큰 권력을 가져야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부르신 하나님이 맡긴 일들을 행하여야만 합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이 맡기신 일이라고 믿고 저는 선교단체에서 간사로 살아왔습니다. 자랑할 만큼 많은 열매를 거두지는 못했지만 나를 부르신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그 일을 감당해 왔다고 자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인생의 성패는 내가 만든 결과물이 아닌 내가 걸어온 길로 결정되는 것을 제가 압니다. 그래서 저는 제 인생이 실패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나에게도 이 사무엘상 묵상을 마무리하면서 물으십니다. 내 삶을 누구에게 맡길 것인지 결정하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누구에게 맡기시겠습니까? 시간이 흐르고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저도 노후를 생각하게 됩니다. 노후를 위해 뭔가 준비해야 할 것 같은, 하지만 아무 준비도 못하고 있는 내 모습에 오히려 염려와 두려움으로 반응하는 나를 보게 하시지요. 다윗처럼 살아야 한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울의 두려움을 그대로 갖고 있는 나의 모습을 주님은 이 사무엘상 묵상을 통해 보게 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묵상을 마무리하며 또 사무엘상 묵상을 마무리하며 다시 주님 앞에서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 되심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나의 주인이 맡기신 일을 하다가 그 주인이 멈추라 하실 때 멈추면 되는 사람입니다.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질 이유가 없죠. 나를 부르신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책임지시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책임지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그럼에도 상황에 따라 내 태도가 달라지는 것을 저도 봅니다. 상황이 변해도 나를 책임질 분은 오직 하나님뿐임을 믿음으로 다시 고백하며 이 사무엘상의 묵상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오직 하나님만 나를 책임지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우리 사무엘상 묵상을 함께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